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슬라가요, 원통형 배터리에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글로벌 동박 일 위 업체인 에스케이 넥슬리스는요, 테슬라의 대규모 동박 공급 계약 체결 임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인지 이차전지용 동박 및 알루미늄 필름 외형검사 장비 사업을 영위하면서 에스케이 넥슬리스 고객사인 윈텍의 주가가요, 무려 바닥 대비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온 이후 고점 대비 무려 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주가 모습인데요. 최근에 윈텍의 주가 급락한 이유 뭘까요? 그동안 코스닥 시장을 이끌었던 이차전지 대장주인 에코프로 그룹 종목들 너무 많이 상승이 나오면서요, 시장에서 이제는 고평가다 이런 얘기 흘러나오고 있죠. 이런 가운데 증권사에서 매도 의견, 이 매도 의견이 나오면서 대형주에서 중소형주 이차전지 이런 종목으로 수급 이동하면서 지엔원 에너지, 이브이 첨단소재, 윈텍 요 시가총액이 작은 이차전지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온 이후 또다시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다 보니 윈텍의 주가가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일 겁니다. 이처럼요, 모든 테마 종목들은요, 시가총액이 큰 대형 종목들이 먼저 상승이 나온 이후 그 다음에 중소형주 요 종목들로 수급이 이동하면서 상승 나오는 패턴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 대형주인 에코프로 종목 실적이 증가하는 모습 시장에서 보여주면서 큰 상승이 나온 이후 급락은 나오고 있지 않죠. 하지만 윈텍의 주가처럼요, 시가총액이 작은 이런 종목들은요, 아직 실적을 시장에서 증명되지 않으면서 수급으로만 상승이 나오다 보니 매도 시점, 이 매도 시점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윈텍의 주가 또한요, 이차전지 이러한 이슈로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온 이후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모습이 나온 이후 고점 대비 단기 칠십 퍼센트 나왔는데요. 앞으로요, 이번 주 다음 주 요 종가로 가장 중요한 삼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요 이십일선 근처 나와주는 상승이 나온다면 여러분 비중 관리가 필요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다는 건요, 세력들이 한번 해먹고 매도했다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이십일선 근처 요런 상승 나올 때 비중 관리하면서 또다시 눌림목, 요런 눌림목 조정 나올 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은 너무나도 필요한 시기일 겁니다. 이처럼요, 여러분들이 테마 종목 매매하실 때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주가 차트를 자세히 보면서 반복적인 이런 패턴만 파악한 다음 매도 시점을 잡는다면요, 보다 쉽게 수익 여러분들 혼자서 만들어갈 수 있겠죠. 특히나 윈텍의 주가처럼 실적이 아닌 오로지 이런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상승하는 종목들 일봉 차트 보시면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온 이유 꼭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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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커지는 모습 나오면요, 단기 하락, 급락 나오는 패턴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윈텍 종목처럼 주가 변동성이 큰 종목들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은요, 존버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꼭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하면서 또다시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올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단타 트레이딩 매매를 권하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 제가요, 세력들의 수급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의 중요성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 오른쪽 화면 보시면 최근에 이차전지 종목인 지엔엔 에너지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설명드리면요, 지엔엔 에너지 주가 또한요, 이차전지라는 이런 성장 기대감만으로 세력들의 수급으로 움직이는 이런 종목이다 보니 가만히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수익 실현하야만 고점 대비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피하면서 현금을 내 계좌로 확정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테마나 수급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은요, 더욱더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하락이라는 건 이런 걸 피할 수 있겠죠. 그럼 왜 실적이 아닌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 매도 시점을 꼭 잘 잡아야 되나 설명드리면요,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아직까지는 돈이 풍부하지 않다는 겁니다. 돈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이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요, 충분히 조정을 마쳤을 때, 끝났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더 만족할 만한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는 지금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럼요, 제가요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요 지엔엔 에너지를 언제 매수했고 언제 매도했는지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저는 삼월달에 이월달, 삼월달 에코프로 요 그룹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올 때 분명 이차전지 중소형 종목들 또한 분명 큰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중소형종 이차전지, 지엔엔 에너지 요 종목을 매수해 놓는다면 수급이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이동할 때 큰 수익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요, 날짜 보시면 삼월 십일 지엔원 에너지 보이시죠? 가격은 육천이백오십 원 이하, 비중은 십오 퍼센트 매수 진행하셔라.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계좌 보시면 세력들의 매도 시점인 사월 십일 계좌 보이시나요? 요 사월 십일 날 매도 진행하면서 이백사십삼 퍼센트 이천팔백만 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사월 십일 날요, 이렇게 수익 실현한 이후 고점 대비 무려 지엔원 에너지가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만약 고점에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 지금 너무나 힘들어하는 종목 중에 하나겠죠.
이처럼요, 세력들이 여러분들 몰래 조용히 매집할 때 여러분들도 그때 같이 따라서 매수를 해 놓아야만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괜찮은 수익을 현재 시장에서 쉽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윈텍 주가 또한 이차전지라는 이런 기대감 이슈로 세력들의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상승 나올 때 장기 투자하면서 가만히 있기보다는 최근 삼월달처럼 이렇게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하면서 현금 들고 있다가요, 더 이상, 더 이상 저점이 하락하지 않고 조정이 끝났을 때 이때 다시 매수해야만 이런 급락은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겠죠. 제가 앞에서 현재 윈텍 주가 또한 이차전지 이런 이슈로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온 이후 당일 시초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 이후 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지만 앞으로 종가로 요 삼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십일선 근처 상승 나와주는 요런 상승 나올 때 비중 관리가 꼭 필요하다. 왜냐하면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하락이 나왔다는 건 세력들이 이미 한번 해먹고 매도했다라고 봐야 하기 때문에 요 이십일선 근처 상승 나올 때 비중 관리하셔서 또다시 요렇게 눌림목 조정, 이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은 필요한 시기이니 중요한 가격대 꼭 체크하면서 대응 필요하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처럼 현재 윈텍의 주가는요, 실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오로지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요런 그리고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해서 꼭 현금 보유하셨다가 또다시 매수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수하는 이런 매매 전략을 구사하셔야만 하락은 피하면서 더 큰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요, 주식 투자에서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만 요런 하락을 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어렵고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사인을 지금 카톡 방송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나도 지린이 투자자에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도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윈텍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윈텍의 주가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카톡방 바로 입장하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